Kimba Darfy. Schwabi Koiba. <laughs> Inja Inja.
Ah. Ah.
Javi. Delso.
Ooh.
Tribs. Iba. Dravoice Nerzi. Grobblehina. Himna Fazib.
Ah.
Ah. Dravoice Nerzi. Warb. Bwisset Borb.
Ah.
Tip Tip. Schwabi Frong Fanage.
Uh.
Warb. Yebu.
Ah. Uh-huh.
Honka. Fazi. Fazik Fazur.
Baribi. Dumse Bruhana. Gana Shuna. Tharb Fenip. Snibara Watanini. Lumina Exine. Wabarani Zimze. Bayumi.
Rix. Pleva Zarps.
안녕하세요, 밤밤입니다. 오빠를 만나고 온 후로부터 오빠 동화책도 써서 벌써 출판을 했는데 노래 부르는 사나이라는 제목으로 출판을 했습니다. 이따가 수익 명세서를 봐서 하루에 얼마 정도 들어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쓰고 있는 건 단편소설입니다. 우리 저번에 에스에프를 하나 썼고 이제 단편소설을 하나 썼는데 어, 각 분야의 책들을 한 번씩 써보기로 했으니까 단편소설을 시켰고요. 그리고 이 다음에는 시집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언니 집에 와서 그런지 좀 화사하다. 여름이 집은 확실히 좀 시원했다면 여기는 좀 화사하네요. 아, 그리고 봄이의 경우에는 우선 재고 보충 세일 홍보하기 요걸로 하고요. 봄이는 현재 우선 줄기 절단가가 됐는데 이 다음이 꽃밥 아티스트거든요. 어, 화병 선지자가 되려면 꽤 멀긴 했다. 그래도 없는 동안 아주 부지런히 일을 했었나 봐요. 낮잠도 한번 자야겠는데? 너무 일찍 일어났나? 이제 마무리가 됐다. 보자, 이번엔 어떤 거를 좀 썼을까? 베스트셀러는 잘 못 쓰나? 이건 뛰어남이네요. 아, 그리고 오빠네 집에 있는 이 그릴을 그냥 갖고 와버렸어. 근데 우리 상자도 안 갖고 왔다. 그리고 언니한테 빌린 십자수 그 박스도 안 갖고 와가지고 한번 오빠네 집도 들려야 되겠습니다. 한 권을 썼으면 하나를 그리고, 어, 이제 참고자료 보고 그리기가 되네? 자신만만한 그림. 요거를 그리자. 이 무들렛의 영향이 있는 걸 해야겠어. 수익 명세서. 저희가 썼던 책들 제목을 쭉 보면 꽃밭에서, 사랑하는 이를 기다리며 끝에 관한 이야기, 농담 속의 웃음, 이것은 동화다, 젤리야 놀자, 변덕스런 내 마음, 여우굴에 간 토끼, 토끼는 왜 어깨를 웅크리나, 그랬구나, 안녕 나의 친구, 눈의 꽃, 이응으로 시작하는 물건들, 빈든부르크에서, 냄새 폴폴 변소, 육체에 대한 정신적 우위. 근데 가장 많이 받은 게 안녕 나의 친구예요.
안녕 나의 친구 동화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게 베스트셀러라서 가장 많이 받았나 보다. 나머지는 좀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인세가 이만 오천을 벌어야 되는데 만 삼천오백사십일을 벌었거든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들어오는 인세가 있으니까 더 이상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뭐 글쓰기 연습도 종종 하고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가을이는 자나? 어, 날씨가 흐려졌어. 불 피우기. 이거 좀 다 치우고 다시 그림을 그려보자. 아까 얘기하던 게 뭐였냐면 이 지금 우리 이 수익명세서에 있는 제목을 봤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몇 가지 작품만 이제 그림으로 그릴 건데 제가 생각한 거는 이 토끼, 여우굴에 간 토끼. 그래서 이 토끼를 그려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나의 친구, 그래서 친구 오빠나 언니를 한번 그리고 뭐 빈든부르크에서, 빈든부르크에서 예쁜 풍경을 그려보면 좋고 뭐 냄새 폴폴 나는 변소도 그리고 꽃밭에서, 왜 꽃밭이니까 이렇게 그림 되겠다. 어떤 작품을 그릴지는 변경될 수는 있어요. 그림 실력이 너무 작긴 하다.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서 그냥 들어갈까? 아, 근데 지난번보다는 확실히 <laughs> 잘 그린다. 이렇게만 봐서는 꽤 전문가스러운데? 오, 이거 다 완성했어. 화장실 좀 갔다 와. 화장실 아까 안 갔어? 왜 이렇게 화장실 자주 가고 싶어 하지? 어, 화장실을 못 간다고? 왜? 아, 여기 고장났었구나. 교체하기. 로맨스 축제 안 가. 갑자기 여기는 왜 또 고장났어? 고장난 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유, 여기 화장실 갔다 와봐. 날씨가 흐려가지고 안에서 해야겠다 뭐든지. 보미가 여기 앉아서 다른 거를 좀 하고 있을까? 원희의 팁에 관한 블로그를 쓰자. 블로그를 쓰고, 어우, 난 햇빛이 좀 쨍쨍해야지 꽃들이 잘 자랄 텐데.
Huh.
음, 꽃꽂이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사람들한테 알려줄까?
Uh.
채식주의를 한번 찬양하는 글을 쓸까? 물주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써볼까? 여러 가지 주제로 한번 써보고 있어. 아, 가을이는 빨래를 하고, 빨래하기. 빨래를 야무지게 돌려야지. 여기 안에서 이거를 해야겠어요. 어차피 이 그림은 필요가 없으니까 플롭시에 올려버리자. 밥 좀 먹자. 여기 밥이 좀 있으려나? 뭐가 있지 여기에는? 어우, 언니 집답게 샐러드가 있네. 자리를 좀 잡아야겠다. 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냄새가 나는 거야? 청소 안 하는 거야, 언니? 음, 여기선 살찌기가 어렵겠다. 두 접시 먹어도 되겠지? 근데 어디가 냄새 난다는 거야? 여기 냄새 날 만한 게 있어? 냄새 날 만한 게 없는데? 아, 여기 커피, 커피도 비우고. 어우, 할 일이 더 많아. 아니, <laughs> 언니 머리가 어디 들어간 거야?
언니가 너무 너무 피곤했나 봐. 아, 아, 어, 가을이 지나간다. 아, 잔 거 아니야. 지금 자신만만하고 아주 훌륭해. 아, 이럴 때 지금 보미는 좀 승진을 위해서 뭐를 해야 되는데? 웹. 어, 여기 플로러 디자인 고객 찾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지?
Woo!
그럼 진짜 뭐 이렇게 보내주고 이러는 건가? 아, 어떤 고객이 있는지 한번 보자. 음, 사람들이 많이 있군. 자극을 주는 꽃잎, 플로리스트 고객을 찾은 것 때문에 새로운 잠재적 손님들은 더 열심히 일하고 업무 성취도를 올리게 하는 훌륭한 자극제입니다. 어? 그게 다야? 찾았으면 끝인가 봐요. 뭔가 세부적으로 뭐 꽃을 배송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쉽네요.
Jeffina.
어떤 내용이 써있나 한번 보자.
Huh.
언니가 책 읽고 있는 거 요거 그리고 싶었어. 이러면 또 너무 그런데? 좀 가까이 할까? 이렇게 해줄까? 이러, 이렇게 그려줄까? 이렇게 그려주자. 언니는 이런 선, 선 그림을 좋아하는데 여기에다가 언니 그림을 좀 그, 걸어놓으라고 내가 그려줘야겠어. 아, 너무 늦었다. 나는 올라가서 잘게. 어, 내일 출근해야 돼서. 가을아, 잘 자. 오랜만에 가을이가 돌아와서 그런지 기분이 좋다, 봄이도. 아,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그린다. 사진으로 찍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어, 다 그렸다. 너무 예쁘다. 이거 필터 설정, 필터 설정, 필터 없음? 아, 이러면 사진처럼 되는 거? 아니, 아니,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지? 아까 그걸로 그림. 이거, 이거 괜찮아. 이걸로 해. 이거 가방에 넣자. 글쓰기를 하나만 더 하고 자자. 시. 시를 쓰고 싶었으니까. 사실 오늘은 보미가 출근을 해야 되는 날인데 제가 재택근무로 바꿨어요. 왜냐면 재택근무를 하면서 꽃집을 한번 열어볼까 싶어서 어차피 하루만 더 참으면 되는데 우리가 생각보다 꽃병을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이거를 가져가서 쓰려고 합니다. 가을이가 요거만 고치고 이동을 할게요. 저번처럼 이상한 손님이 있진 않겠지? 광고하지 말고 물건 가격을 요번에 조금 비싸게, 조금 비싸게 해주겠어. 한번 이제 열어보자.
Barbamul Dorne.
손님들이 아주 많이 올 거야. 그럼 여기서 일단 참고 자료를 보고 그리기. 여기 딱 포스트가 있거든요? 여기서 딱 그려야 돼. 지금 어디 가기 전에.
아니, 이, 이, 이젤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 어떡하지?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찍어서 되겠죠? 이거 이제 가지 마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중. 포스트 안 갔어. 그려야 돼, 지금. 어, 이제 됐다, 이제 됐어. 아, 더 가까이 하고 싶은데 뭐 이 정도로 만족해야겠죠? 포스트도 아주 얌전하네, 오늘. 어, 꽃집에는 사람들이 꽤 많이 왔는데 지금 아직 아무도 안 사고 있어요. 여기 안에는, 아, 우리 저번에 <laughs> 울타리를 안 하고 가서 애가 앉아있는데 뭐 애기야 앉아있을 수 있지. 애들이니까. 오늘은 그 댁댁이 안 왔다. 다들 다 아시는 분인가? 다 와서 지금 상의한다. 뭐 살지. 아, 우리 집 상품이 좀 괜찮긴 하지. 이 남자애가 여기 앉아있었으니까 왠지 살 것 같아. 너무 비싸서 안 사나 혹시? 두 시간 영업이니까 마음 조급하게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생각보다 그림을 빨리 그렸네. 오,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가방에 넣자. 이것도 보내드려야지. 어, 여기가 지금 풍경이 괜찮으니까 여기도 한번 그려줄까? 여기 한번 그려요, 우리. 참고자료 대. 여기. 언니 꽃집을 또 그려주는 거야. 어, 괜찮은데? 사람들 초상권 침해지만 뭐 팔지 않으니까 이렇게 그릴게요. 비싸서 사람들이 안 사나 봐요. 어, 그냥 광고해. 광고 때려. 단기 온라인 광고. 에, 모르겠다. 사람들이 많이 와야겠어. 아무래도. 난 비싸게 팔고 싶어. 하나 더 때려. 티비 광고.
Bancha.
지금 좀 늦었으니까 지금쯤 티비를 보고 사람들이 올 거야. 봄이야, 손님 계산해줘.
Yobaru.
어, 네, 제가 지금 계산해드릴게요. 잊고 있었어요.
Vihoina Karu.
아, 밖에 있는 상품 말씀하시는 거 맞으시죠?
Luisa Anhi.
어우, 저희가 이렇게 손님이 꽉 차요.
Yasa.
제가 응대하기 벅차다니까요.
Kerfalu Mama Beth.
음, 그거는 사실 한 이백 시몰레온, 아니 이천 시몰레온인데 제가 이백 시몰레온 정도 깎아드릴게요.
Doda Beth. Muinao Gucci.
안녕히 가세요. 여기 살 게 많아서 고민 많이 하시는 거죠?
Gushaw.
알고 있어요. 어떤 상품이든 다 마음에 드실 거예요. 집에 가져가 보세요.
Quex. Fazunia Ichuda.
어, 잘 그렸어. 이거 가방에 넣고, 이것도 가방에 넣고, 우리 아이스박스나 찾으러 가볼까? 아이스박스 여기다 뒀는데 아무도 안 가져갔어. 사람들이 진짜 양심적이다. 아니, 가을의 소유가 아니라고? 아니, 이거 오빠 거라서 내 건데. 이거 가, 여름이가 직접 해야 되나 봐요. 뭐 이런 게 다 있어. 내 거란 말이야. 에이, 여기 이 여름 이렇게 써있나 보다. 안 되겠다. 밀려오는 감정? 이게 뭐야? 열정?
이게 뭐지? 열정이 밀려와 이러면? 우와! 이게, 이게 뭐야? 근데 지금 없어졌거든요? 여기 있지 않았나? 조깅이나 일단 하고 언니 끝나면 집으로 가야겠어요. 어, 여기 여름이가 왔네? 여름이 왜 떠돌이야? 여름이가 와서 사가려고 왔어. 여름아, 어, 혹시 꽃꽂이 사러 온 거야? 뭐 사고 싶은데? 어, 누나 캠핑장에 둘 만한 거 사려고 왔어. 추천해줄 만한 거 있어? 어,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남은 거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 그럼 다음에 오든가 할게. 어쩔 수 없게 됐어. 너한테 못 팔아. 이제 그만 얘기해. 잘 가. 아, 제가 바로 결제해드릴게요. 마지막 상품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게 제가 제일 아끼는 상품이었는데 아주 운이 좋으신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분들 보이시죠? 다 그거 사려고 줄 서려고 했다가 아, 제가 저 생각해보라고 설득해서 안 사신 거예요, 다들.
Rafa.
음, 삼백 시몰레온 정도 제가 깎아드릴게요.
Snarb.
어, 잠깐 누가 여기서 자꾸 방구를 끼는 거야? 이 사람인데, 이 사람. 일단 우리 판매할 아이템 없어. 영업 종료. 삼천이백십칠 시몰레온. 와우. 이게 진짜 와우. 말이 안 되네. 계속해야겠다. 이렇게 합시다. 모두 나가주세요. 저 너무 배고파서요. 다음에 또 열게요. 아까 가을이가 한 거를 여기다가 주면 되겠다. 여기. 어, 맛있게 해놨어. 한 접시 집기. 그래도 가을이가 해놓은 게 있어서 봄이가 어, 죽기 전에 먹을 수 있어요. 어? 왜? 아, 맞다. 이거 먹으면 안 돼. 원칙 위반. 미안해. 벌써 먹어버렸어. 육류에 오염됨. 미안해. 생각을 못했어, 내가. 안 돼. 이거 치워. 이거 치워. 다시 하자. 아, 미안하다. 생각을 왜 못했지? 요리하기. 치즈 먹어, 치즈. 치즈 금방 할 것 같아. 아, 그래도 치즈는 금방 하지 않을까? 치즈 하자. 어? 이거 그냥 먹, 먹으면 되는데 왜 못 먹지? 왜 한 접시 집게 이런 게 없어? 여기에 있는데? 치즈에는 안 돼요, 원래? 아니, 지금 <laughs> 어떡해. 미안해라. 또 다른 것도 해야 돼. 맥앤치즈. 맥앤치즈 되잖아. 이거 채식주의자 일 인분. 아, 세 번. <laughs> 아니, 가을아. 가을아, 조깅 너무 힘들었어? 손을 엄청 많이 씻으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손을 한 열 번 씻어봐.
아, 손을 많이 씻으면 좀 괜찮아질 거야. 손이 제일 세균이 많아. 손을 많이 씻어야 돼, 깨끗하게. 양치도 하자, 양치. 양치질도 하고. 아, 이제 드디어 한 끼 먹네. 여기서 자고 갈까? 비가 온다. 먹는 게 진짜 느려졌어. 의심하면서 먹느라고. 그럴 수 있어. 손이 닳겠어. 그리고 물도 마시고 좋아. 이거 누가 설거지도 좀 하고. 넌 여기서 자자. 오늘은 여기서 자라. 아, 손을 너무 많이 씻어서 이거 엄청 더러워진 것 같아. <laughs> 웃기네. 이거 청소도 해.